모 주유소 광고에선 손님이 주유 중 잠들면 커피를 주던데 과연 실제로도 그럴까?
얼마 드릴까요?
만 원이요.
만 원이요. 네, 알겠습니다. 안녕하십시오. 여기, 손님. 손님.
아, 아, 예, 잠을 못 잤는데, 아, 왜 뭐 커피 같은 거 안 주나요?
네, 저희.
아, 졸려 죽겠는데 커피나 한 잔 먹고 싶은데 이게, 아, 커피가 아예 없어요?
네, 저는 드리는 게 없어요. 여기요. 여기요. 잠들었어요.
아, 여기 뭐 잠들고 이러면 커피 같은 거 안 줍니까?
커피 없는데.
커피 없어요? 아예 없어요? 아, 그럼 커피 어디서 먹어야 돼요?
결정 사보나 편의점에서 사야지, 편의점.
아, 여기 사 먹어야 돼요?
네.
여기 타주는 서비스 자체 없어요?
사주로.
근데 커피 좀 어떻게 못 얻어 마실까요?
커피 한 잔이요?
아, 너무 잠이 와서 지금.
커피 한 잔만 달라는데. 커피 한 잔만. 에이, 에이, 에이.
네. 아, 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, 근데 여기 원래 이렇게 커피 타주는 거 아니에요?
아, 네.
왜요?
아이.
아, 이게 졸음운전 하기, 할 수도 있으니까, 이거.
아, 이쯤 되면 한 잔씩 드리지 못해.
아니, 좀, 여기 얘기를 하네.